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5장부터 산상수훈이라고 해서 산 위에서 제자들과 많은 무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드디어 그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전하십니까? 21절 말씀을 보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어떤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실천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제 본문에 우리가 구원에 있어서 우리의 개인의 노력과 공로는 필요가 없다라는 말을 우리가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와서는 순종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 순종 자체도 내 노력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내 공로, 내 노력이 아니냐라는 거죠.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우리의 노력과 공로는 필요가 없는 게 맞아요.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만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에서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 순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구원을 받았다, 은혜 받았다라고 할 때 그의 삶에 변화가 나타나는데 그 첫 번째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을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 은혜 받았다면 순종까지 나오는 것이 진정한 은혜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진정으로 은혜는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 그 말씀을요, 듣는 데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은혜는 듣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들어야 되죠. 들어야 은혜가 시작되는 것도 맞아요. 그러나 진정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려면 듣고 끝나는 데에서 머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말씀의 능력이 내게 임하지 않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면. 여러분, 말씀의 능력과 은혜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내가 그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순종하는 데서부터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은혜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고향 땅인 하란 땅을 떠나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땅으로 향해 갈 때 그가 어디서 은혜가 시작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은혜가 시작된 것이 아니에요. 물론 듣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그가 그 말씀을 따라 움직였을 때, 즉 순종했을 때부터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 어부의 삶을 살 때 그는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전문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해가 안 되고 비상식적인 말씀인데 그가 순종했기 때문에 그는 물고기를 잡게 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렇듯 은혜는요, 그냥 듣는 것으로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언제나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고자 한다면 여러분 반드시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듯 순종이라는 것은 우리 신앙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순종을 오늘 본문 24절 말씀을 보니까 반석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반석, 즉 기초가 제대로 없으면 그 집은 무너지는 것처럼 순종이 없다면 우리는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27절 말씀을 보니까 순종이 없는, 즉 반석이 없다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그 집이 무너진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순종이 없는 모습, 즉 불순종이라는 것은 여러분 죄악인 겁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왜 죄를 지었습니까? 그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죄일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들이 선악과를 먹는 게 죄가 아니에요. 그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들이 죄를 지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명령을 하신 거죠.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그 명령을 어겨 불순종을 한 거죠. 그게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과거 바벨론에 의해서 왜 나라가 망하고 왜 포로로 끌려갔습니까? 그들도 불순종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방신을 따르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계속해서 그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벌하시기 위해 그 나라가 망하게 하시고 또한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죄악이라는 것은 불순종에서 시작이 되는데 그러한 불순종은 반석이 없는 집의 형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그러한 죄로 말미암아 집이 무너지듯 죄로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죄 가운데 무너진 사람은 천국의 은혜를 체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순종하는 자, 즉 반석으로 가득 찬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순종하기에 그 반석이 든든히 세워지고 마침내 구원받는 인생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나 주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고 그냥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냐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 시간에 뭔가 얼마나 많이 느꼈냐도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또 우리가 얼마나 말씀을 많이 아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도요, 정말 말씀을 잘 알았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말씀을 달달 외울 정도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을 외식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며 지적하셨다는 거죠. 왜입니까? 그들은 말씀을 잘 알지만 온전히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 말로만 순종했지 실제로 온전한 실천을 보여주지 않은 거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교묘하게 해석해서 자신들이 편한 대로 그렇게 순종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많은 말씀을 알아도 그 말씀에 진정한 실천이 없다면 여러분, 그것은 외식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듯 우리 신앙생활에도요, 우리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지, 또 얼마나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아는지, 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예배를 참석했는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데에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지만 은혜의 시작은 순종이에요. 그리고 순종이 없는 자는 오늘 본문이 말했듯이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주여 주여 부르짖을지라도 순종이 없다면 천국을 소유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어떻게 이 시간 반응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부분 오랜 기간을 신앙생활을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신앙생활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순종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적이 더 많다면 여러분, 이 시간 회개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새기고 또한 그 말씀이 손과 발이 되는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갈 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순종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반석이 되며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가 그 순종에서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승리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내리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온전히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들은 말씀이 우리 가슴에 새겨지고 또한 그 말씀이 손과 발이 되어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반석을 세우게 하시고 또한 천국 백성이 되게 하셔서 놀라운 은혜들을 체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